도심 외곽 흉측한 붉은 칠로 뒤덮인 성산 아파트. 그곳은 과거 화재로 수십 명의 목숨을 앗아간 비극의 현장이었다. 이후 재건축되었지만 주민들은 끊임없이 악몽과 환청에 시달렸다. 특히 벽에 붉은 칠이 벗겨진 곳에서 나타나는 기이한 형체에 대한 목격담은 끊이지 않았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이사온 나는 첫날부터 불길한 기운을 느꼈다. 엘리베이터는 이유 없이 지하를 향해 질주했고 복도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발소리가 울렸다. 특히 붉은 칠이 벗겨진 203호 앞을 지날 때면 싸늘한 냉기와 함께 섬뜩한 시선이 느껴졌다. 어느 날 밤 호기심을 참지 못한 나는 203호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 순간 붉은 칠이 벗겨진 벽에서 인간의 형상을 한 검은 그림자가 꿈틀거렸다. 그림자는 천천히 실체를 드러냈고 찢어진 입가와 붉게 충혈된 눈동자는 나를 향해 섬뜩한 미소를 지었다. 공포에 질린 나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다. 다음 날 아파트 관리인이 실종되었다. 그는 203호의 비밀을 파헤치려 했던 인물이었다. 사람들은 그의 실종을 이상하게 여겼지만 누구도 감히 진실을 밝히려 하지 않았다. 붉은 칠의 아파트, 그곳에는 화재로 죽은 사람들의 원혼이 깃들어 있었고 그들은 붉은 칠이 벗겨진 벽을 통해 살아있는 자들에게 저주를 내리고 있었다. 결국 나 또한 붉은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붉은 형체의 환영은 점점 더 선명해졌고 악몽은 현실과 뒤섞였다. 나는 붉은 칠의 아파트에 영원히 갇혀 원혼들의 저주를 되풀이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